근데? 아니, 뭐해, 치야.
아니 나 흘리고 그냥 마켓 갔어.
오!
오!
오, 왔어.
치야 하나 더 치야.
계단 올라왔어.
하나 더.
나이스.
와, 방금 잘 던졌네.
인정해준다. 야, 데미지 두, 다섯 명 다 저기.
오, 나이스. 좋아하는데.
삐 하나 깐다.
나이스.
야, 야, 계단, 계단, 계단에서 났어. 계단. D. D. D 하나 왔었어, D 하나.
좋자.
정글 하나, 정글 하나.
나이스. B, 라스트 B, 라스트 B.
아, high mid, high mid, high mid.
나 계속 뒤로 했는데?
High mid 오른쪽, 오른쪽.
나이스.
어디냐? 여덟 시라서 그런가 오늘?
벌써 졸리다.
일어난 지 열두 시간 되긴 했어.
근데 너 어제 새벽 여섯 시까지 디스코드 온라인이던데.
숏 들어왔다. 숏들 숏들 숏들.
나, 나 두고 갈게. 부터 나와.
숏 하나 더.
와우. 와우. 프레시, 프레시, 프레시.
아니 그냥.
오케이, 오케이, 가, 가, 가. 치야, 피도 있어. 피 디글이야. 나이스. 나이스.
오.
어, 둘 다 내가 차. 구멍 조심. 연막 구멍이야. 사이트 하나. 나이스. 라스트
하나 따 뛰었어.
나이스 나이스.
뛰었어.
그럼
숏 조심, 이거 숏 조심해야 돼. 씨티랑. 피티 있다.
씨티네. 씨티만 보면 되겠다.
지나가는 거 보고 쏠려. 와, 야, 야수이설.
와, 와.
씨발, 야수이설.
와.
<laughs>
<laughs>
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.
어, 야, 어, 야, 맛있, 맛있다. 에이.
거짓 존나 잘했어 방금.
어, 허니야.
<laughs>
티베이스, 티베이스 감, 티베이스.
티베이스 티베이스 감 티베이스.
뭐, B로 들어갔네.
뭐 B로 들어갔네.
Help me. 단속도 나중에 다 보여. <laughs> 단속도로 말해야겠다. 단속도. 단속성이 있는 것처럼. <laughs>
예정한 유지해야 돼.
어? 그렇게 엠원 에이원은 다르게 생겼네. 소염기가.
바로 다 파야지. 이 폭탄 사운드 존나 많음.
쟤 뭔 핑이야? 지혜.
상대를 놀라게 해버리면.
하나, 하나.
A에 뺑 쳤음.
피트 좀 도와줄 수 있나? 지켜.
A 하나.
I can help.
아니, 자기 눈앞에만 보여. A 하나? 죽었고.
얘는.
A 하나 더. A 라스트.
한번 자신 있게.
까지 안 빠졌어.